안녕하세요. 양평군 체조협회 지도자 김정영입니다 오늘은 10월 17편 배워보겠습니다. 5번 동작을 배우기 전에 두비도 1 번부터 4 번까지 동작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준비. 음, 전주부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 셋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다. 넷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다. 일반 동작, 가겠습니다. 오픈 동작. 하나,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다. 둘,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셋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다. 네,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다. 2번 동작 가겠습니다 하나 둘셋넷 다섯, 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간주 부분이요 간주 부분 하나 둘셋넷 다시 해보겠습니다 간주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니다. 이제 3번 동작 가겠습니다. 3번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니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니다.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니다. 4번 동작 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번부터 4번까지 동작을 연속으로 해 보겠습니다. 전조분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셋, 둘셋일 다섯, 여섯, 일곱, 다네둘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단중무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네 다섯, 여일 다섯, 여섯 일곱, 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따라해보세요. 한발 나간 것보다 옆으로 대각선으로 하나, 둘, 뒤로, 뒤로도 대각선 셋, 넷, 다시 다섯, 옆으로 여섯, 일곱 꼬아서 뒤로 해서 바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해보겠습니다. 왼발도 똑같이 대각선으로 둘, 둘 대각선 뒤에 셋, 넷 다섯, 여섯 뒤에 꼬아주시고 풀어주세요. 다시 한번 왼발로 해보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오른발과 왼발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중심을 잘 잡으셔야겠죠. 네. thank you